It's time to zoom in on a singer or a group and find out more about them on Star Zoom In. Well, today we'll get to meet a band who has vast experience in the music industry. They recently returned with a new album and are receiving critical acclaim and an explosive response from the audience. Well, I'm talking about Nell. So stay tuned to meet Nell, one of the top modern rock bands that's nicknamed the Radiohead of Korea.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그대 추억조차 만들지 못하고 거대한 파도들 속에서 거대한 파도들 속에서
안녕하세요. 아리랑TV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밴드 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i.
마치 중력처럼 내 모든 마음을 너에게로 끌어당기고 있어. 벗어날 수가 없어. 지구가 태양.
일단은 저희가 처음 이 구상을 하게 된 건 한 1년 8개월 정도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구상을 하게 된 이유는 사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저희가 크게 봤을 때는 요즘에는 굉장히 어떤 음악의 트렌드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게 굉장히 빠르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차트가 일주일 단위로 변한다, 며칠 단위로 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와중에 저희는 좀 하나의 앨범으로 호흡을 길게 가져가고 싶은 욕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하지만 그거를 또 저희가 원래 앨범을 그렇게 막 자주 많이 내는 팀은 아니라 또 2년 있다가 앨범을 하나 내고 이러는 것보다는 그래도 우리 음악을 기다리는 분들한테는 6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뭔가를 들려줄 수 있으면서도 우리 안에서는 그 음악적인 흐름을 길게 이어갈 수 있는 걸 구상하다 보니까 이렇게 3부작으로 나눠서 하게 된 것 같아요.
그 기억들이 마치 중력처럼 내 모든 마음을 너에게로 끌어당기고 있어. 벗어날 수가 없어. 지구가 태양을 네 번 감싸는 동안 나는 수백 번 더 넘게.
당연히 우리끼리만 작업했던 몇 개월 동안, 몇 년 동안 작업했던 노래들인데 거기에 대한 각자의 취향이랑 뭐 각자의 감상평을 써주시는 분들 보면은 신기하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해석할 수도 있구나. 역시 그냥 음악은 듣는 사람의 마음이구나. 약간 그거는. 그래서 저도 뭐 느끼고 이렇게 들을 수도 있구나 라고 많이 느끼고, 아직은 좀 초기니까 앞으로도 계속 더 많이 듣고 더 많은 감상평을 남겨주시면은 재밌게 볼 것 같아요.
I want you so much closer.
원래는 저희 욕심은 전곡을 다 들었으면 좋겠지만 그것도 다 각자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타인의 기억 이런 노래가 너무 좋았고, 사실은 앞에 있는 곡들은 몇몇 곡들은 전부 다 타이틀로 해도 개인적으로는 뭐 전혀 불만 없이 좋았을 것 같은 노래들이라서, 그리고 다 뭐 뒤에 있는 노래들은 뭐 앨범 사신 분들은 다 들어보실 것 같고 다 추천합니다. 사실은.
저는 침묵의 역사라는 곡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곡 작업할 때도 제일 어떨 때는 저희 효자곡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자연스럽게 편하게 작업을 했던 곡이라서 마음에 드는 곡이고, 요즘에도 아직도 날씨가 좀 쌀쌀하고 그런데 계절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사운드로 이루어진 곡이라서 아마 다른 곡들을 듣다가 그 곡을 들으면은 좀 뭔가 귀가 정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그런 자극적이지 않은 것에서 오는 카타르시스 같은 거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침묵의 역사라는 곡이 저는 추천하고 싶네요.
Thank you. I am so fine and so fine. 어디 now 대체 어디서 뭘 하나 모두 지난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아무래도 그 사운드, 그러니까 소리의 기술이나 뭐 그런 뭐 믹스하는 기술이나 소리 같은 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열정이 열심히 하는 거는 뭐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런 아무래도 좀 그런 기술들이 많이 늘지 않았나. 예전의 앨범을 어렸을 때 앨범이랑 지금의 앨범이랑 들어보면 그런 부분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곡이 좋고 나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지금 하는 음악들이 훨씬 명확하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약간 뭣도 모르고 하는 열정이 너무, 그러니까 치기 어렵다기보다 뭔가 너무 끓어오른 에너지로 이게 맞다고 생각하고 했던 음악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나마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우리가 생각했던 거를 제대로 현실화시키지 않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쁘고 오히려 어렵기도 하고.
나이가 들어가는 게 우리뿐만이 아니라 그냥 주변 친구들을 봐도 그렇고 다른 분들을 봐도 그렇고 자연스럽게 좀 절제하는 법을 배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게 그냥 삶에서도 그러니까 음악에서도 그런 게 묻어나오는 것 같고, 또 아무래도 지금은 30대다 보니 좀 피부의 탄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기억이 있단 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해. 지금 같은 기억 속에서 있는지.
각자 듣는 음악이 다 다르지만 친구 같은 경우에 저도 그렇고 힙합 음악도 좋아하고, 실제로 전에 다이나믹 듀오나 에픽하이 같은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작업을 했었는데 여전히 힙합 뮤지션들이 가장 좀 코드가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그냥 딱 떠오르는 분은 타이거 JK 음악도 저희가 굉장히 좋아해서 드렁큰 타이거랑 같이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네, 다 남자면 좀 그러니까 FX나 <laughs> 네, 카라, 소녀시대 뭐 이런.
다 모든 게 무너져 내려 송두리째. The ocean of light 깊은 숨을 쉰다. 눈부신 빛의 파도 그 속에서
넬이란 장르처럼 약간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 라디오헤드나 뭐 U2나 뭐 에어로스미스 이렇게 유명한 팀들은 딱 생각하면 그 팀만 할 수 있는 장르가 있잖아요. 물론 카테고리는 다 팝이고 락이지만 저희도 약간 그런 게 됐으면 좋겠어요. 넬을 따라하는 <laughs> 많은 음악인들이 나오고 어떤 스타일이야? 그럼 아, 넬 같은 스타일이야. 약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만큼 음악을 그러니까 개성 있게 했다는 소리니까 그 얘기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그냥 다른 후배 뮤지션들한테 영향을 주는 밴드라는 수식어가 있으면은 좀 뿌듯한 수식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APSR 반갑습니다.
나에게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이런 징크스가 있다. 뭐가 있을까요?
각자 다 다를 것 같긴 한데 저는 저희 콘서트나 아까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방송에 이제 MR 공연 말고 저희가 라이브로 해야 되는 공연을 할 때는 항상 뿌리는 향수를 뿌리고 올라가야 되는 좀 그런 징크스 아닌 징크스가 있어요. 그래서 향수를 안 뿌린 날은 좀 뭔가 좀 잘 안 풀리고, 근데 아마 그냥 좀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항상 향수를 갖고 다닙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그 징크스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한테는 앨범이랑 공연이 제일 중요한 건데 그 시기마다 항상 가족 누군가 결혼을 해요. 친척이 됐건 저희 친형이 됐건, 심지어 저희 친형 결혼식도 못 가고 공연을 한 적도 있고 이번에도 또 그런 약간 낌새가 <laughs> 보여가지고 사촌 동생이 <laughs> 결혼할 수도 그 시기에 결혼할 것 같은데 왜 항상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징크스라면 징크스인 것 같습니다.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밴드 넬이었고요. 저희가 얼마 전에 Newton's Apple이라는 신보가 나왔습니다. 물론 타이틀곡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지구가 태양을 네 번이라는 곡이 저희 타이틀곡이고, 이제 열심히 저희는 열정을 가지고 흥미롭게 작업한 앨범이니까 기회가 되면은 들어보시고요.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보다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기면서 여유롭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솔직히 아주 금방까진 아니더라도 언젠간 잊혀질 거라고 믿었지. 그렇게 믿고 지금까지 견뎌왔었는데 그런 날 비웃듯 그 기억들이 마치 중력처럼 내 모든 마음을 너에게로 끌어당기고 있어. 벗어날 수가 없어. 지구가 태양을 네 번 감싸 안는 동안 나는 수백 번도 넘게 너를 그리워했고 눈물 흘려야 했어. 참 그렇지, 이렇게 날 힘들게 하고 외롭게 하는 그런 기억인데.
그 기억들이 마치 중력처럼 내 모든 마음을 너에게로 끌어당기고 있어. 벗어날 수가 없어. 지구가 태양을 네 번 감싸 안는 동안 나는 수백 번도 넘게 너를 그리워했고 또 지워가야 했어.